안녕하세요. SGM 그룹 만나 운복녀가 된 <laughs> 남주아 대리점장입니다.
네, 인셀덤 사업하기 전에 어떤 일 하셨나요?
저는 어린이집 교사로 있었거든요. 제가 결혼을 좀 일찍 해가지고 사실 그렇게 막 회사에서 일한 적이나 이런 게 많지는 않아서 결혼을 하면서 어린이집 교사 이렇게 자격증 따서 그러면서 조금 있다가 어린이집 있다가 왔습니다.
혹시 어린이집 교사였을 때랑 지금 인셀덤 사업을 할 때의 삶을 좀 비교해 주신다면?
네. 엄청나게 차이가 진짜 많이 나거든요. 솔직히 어린이집에서 정교사로 일할 때도 급여가 그렇게 진짜 최저임금이고 나라에서 지원이 나오지 않으면 210만 원? 이런 정도. 그리고 저는 이거 하기 전에는 보조교사로 있었어서 한 110만 원 정도를 받고 그때 일을 했었어요. 언니로 인해서 이제 제가 이 일을 사업을 하게 됐는데 이거를 하면서 처음에 첫 수당으로 1,400 정도를 받았을 때 너무 실감이 안 나더라고요. <laughs> 실감이 너무 안 나서 이게 진짜 맞나 싶고 그 다음에 받았던 게 저도 성공매니아 계속 썼었는데 2,900 정도를 받았었어요. 2,900 좀 넘게 받았는데 삶이 완전 신랑한테 의지했던 항상 그런 삶이었거든요. 뭘 사도 신랑한테 뭐 사줘. 나 이거 해줘. 그리고 딸 보고 뭐 하려고 할 때도 나 이거 해야 되니까 뭐 신랑한테 돈 줘. 막 이렇게 <laughs> 항상 신랑만 바라보고 신랑한테 의지했던 그런 삶이었었는데 완전 지금은 제가 이제 신랑한테 오히려 해주고 신랑이 저한테 경제적으로도 이제 저랑 그런 대화가 안 됐었거든요. 솔직히 되진 않았었는데 그런 대화도 좀, 예, 할 수 있는 그런 삶으로 좀 바뀌었어요. 네.
인셀덤 사업하고 나서 남편분 반응은 어떤가요?
처음에는요, 좀 반대를 많이 했었어요. 가족들도 다 반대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자기네가 해준 거 없는데 너무 잘 됐다고 이제 제가 돈 벌고 이렇게 하고 이제 삶이 좀 달라지니까 너무 축하한다고 얘기를 하고 신랑 또한도 저한테 해보니까 어떠냐고 처음에 그렇게 반대하더니 <laughs> 지금은 해보니까 좀 다르지? 또 이렇게 반응이 좀 달라졌어요, 많이.
어린이집 교사로 지내고 계시는 전국에 많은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진짜 바꾸기에는 너무 두려우실 거예요. 저 또한 되게 많이 두려웠었으니까. 근데 도전하시면 이게 정말 다르다는 거를 아실 거고 꿈도 생기고요. 내 목표도 생기고요. 제가 이거 만나서 정말 꿈, 목표가 생겨서 가장 저한테는 그래서 지금 어린이집에서 계신 분들한테도 그냥 정말 기회가 있을 때 꼭 도전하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